이천이십삼 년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인 뷔가 미국 구글 트렌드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K팝 스타로 등극하여 큰 주목을 받았다. 이는 구글 트렌드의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 확인된 결과로 기업 마케팅뿐만 아니라 선거와 같은 다양한 분야에서의 공신력을 보여주고 있다. 뷔는 이천이십삼 년 동안 미국 전역에서 높은 관심을 받아 구글 트렌드 검색량 일 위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다. 이는 미국의 쉰한 개 주 중 마흔일곱 개 주에서 해당 스타가 상위에 랭크되었다는 의미이며, 특히 팔월부터 시월까지 발매된 솔로 앨범 레이오버가 큰 주목을 받아 뷔의 인기가 더욱 상승했다. 뷔의 연관 검색어를 통해 볼 때 솔로 앨범과 관련된 주제가 크게 부상했다. 레이오버 뷔, Love Me Again 뷔, Slow Dancing 뷔 등의 검색어가 폭발적인 트래픽 증가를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다. 방탄소년단의 군 입대 소식이 알려진 십이월에는 뷔가 수도방위사령부 특수임무대에 입대한다는 소식으로 인해 높은 검색량을 기록했다. 이러한 화제성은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플루언서 톱텐에서도 눈에 띄게 나타났다. 뷔는 해당 순위에서 한국 스타 중 최고 순위인 구 위를 차지하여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. 뷔는 군 입대로 인해 인스타그램 활동을 하지 않았지만 여전히 높은 영향력을 유지하고 있다. 그는 보이그룹 멤버로서만이 아니라 대중음악, 패션, 라이프스타일 등 다양한 분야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며, 이를 통해 미국 최대 십 대 매거진 J-14에서는 동양인으로 유일하게 젠지세대의 king it boy로 선정되었다. 뷔의 영향력은 미국 미디어에서도 빛을 받아 킴 카다시안, 카일 제너와 함께 남성 셀럽으로 유일하게 흥행을 보장하는 영향력 있는 스타로 주목되었다. 이러한 성과로 뷔는 국제적으로 큰 주목을 받으며 K팝의 대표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.